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이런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어제는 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사랑의 자유의 율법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섬기고 특별히 아, 마음에 구멍이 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주위를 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족 한 명과 또 이웃 한 명을 정말 부족하지만 돌아보았습니다. 좋은 시간을 갖게 되어졌고요. 또 이웃을 돌아보면서 아, 참 내가 많이 무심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또 기도 제목을 가지게 되었고 또 기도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것은 요즘에 야고보서를 묵상하면 야고보서는 늘 행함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참 사도 야고보가 행했던 그 행함의 순종, 거기에 비하면 나의 순종은 정말 수박 겉핥기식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마음이 그렇게 흡족하지가 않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부족한 내가 주의 말씀을 대하면서 더 온전하고 더 성숙한 자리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 부침개 전도 이야기하라고 하는 책에 한 내용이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관심을 쏟기 시작했던 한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이 교회가 외국인 노동자에 대해서 관심을 쏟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그들에게 언어가 불편하니까 한글 학교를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되어지면 그들의 가정을 가가호호 방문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그런 귀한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들은 어, 의료시설이 의료보험이 제대로 잘 되어 있지 않으니까 아픈 사람도 괜히 많이 있나 봅니다. 의료봉사를 실시했습니다. 한글 학교를 열어주고 또 어, 명절 나들이를 통해서 가정을 돌아보고 그리고 의료봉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관심을 쏟다 보니까 그들의 필요가 뭔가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각 나라별로 그리고 언어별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참으로 귀한 일이죠. 그리고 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그 교회가 세계 선교에 대해서 꿈을 꾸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 나라로 돌아갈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잘 훈련시키면 이분들이 각자 자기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어지면서 자동적으로 그 교회는 전 세계를 품는 그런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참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진정한 섬김, 진정한 말씀 앞에의 순종, 이것들은 작은 것들부터 시작해줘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훨씬 크게 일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함으로 믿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삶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야고보서를 묵상하면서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온전함인데, 이 온전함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나타내 보여야 한다는 것이요. 온전한 순종, 온전한 행위, 이를 통해서 정말 믿음의 소중함을 온 세상에 알릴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의 결단이 매일매일 야고보서를 큐티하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이십오 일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와닿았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 속에 이십일 절이었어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 내용이죠. 제 영어 닉네임이 에브라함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와닿았던 것 같고요. 에브라함이 하셨던 여러 가지 믿음의 좋은 행위가 있지만 특별히 오늘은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라고 하는 그 마음이, 그 말씀이 나에게 참 많이 와닿았어요. 그러면서 오늘 나를 깨닫게 해주시는 이유가 뭘까? 무엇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늘 나를 살리셨나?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행함의 수준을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오늘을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행함의 수준이 어딥니까? 바로 행함의 수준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기까지가 바로 행함의 수준이라고 하는 거죠. 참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턱없이 나의 순종은 부족하구나, 연약하구나, 정말 때우는 시기 너무 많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졌어요.
그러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치는 수준, 이 수준은 어떤 수준이에요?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첫째는 이해가 가지 않아도 하는 그러한 행함입니다. 아들 이삭을 주실 때는 언제고 오늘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아브라함은 이해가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이해가 가지 않았지만 오늘 순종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뭐냐고 하면 가장 소중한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행위가 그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안에 믿음은 아들 이삭이라 할지라도, 독생자 이삭이라 할지라도 오늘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할 때 하나님 앞에 그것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 그것까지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행위를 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내 것이라고 아까워서 드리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요, 내 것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순종의 수준은 모든 것이, 특별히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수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세 번째는 바치라는 말씀 앞에 변명하지 않는 그러한 행함을 보는 거죠. 우리는 생각이 많습니다. 우리는 변명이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거는 아니지 않냐고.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그 명령 앞에 아브라함은 변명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행함의 수준, 저의 행함의 수준, 참 아들 이삭을 바칠 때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수준에 비하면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내 삶의 모습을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적용은 매일 동행일기를 쓰면서 점수를 체크하는 게 있어요. <laughs> 아, 정말 팔십 점을 넘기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어떤 때는 F 학점을 받을 때도 있고요. 육십 점 이하로 받을 때도 있고요. 그런데 오늘만큼은 오늘 이 아브라함의 이삭을 바치는 순종의 수준의 극대화를 생각하면서 오늘만큼은 한번 백 점을 한번, 아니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어도 좋은데 오늘 하루만큼은 백 점을 한번 칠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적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게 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으로 여러분을 보게 됐다라고 하는 거, 또 볼 기회를 만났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이것이 바로 몇 퍼센트의 이 수억, 수십억의 사람 가운데 여러분과 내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만남의 시간은 오늘 과연 몇 퍼센트일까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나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백 퍼센트의 순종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그 믿음을 알리는 아름다운 하루, 아름다운 결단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